자, 리뷰하기 앞서서 저는 원작 세븐나이츠 단 1초도 안 해봤습니다. 단 1초도 안 해봤어요. 처음에 이제 첫날 하는데 시청자들 프롤로그 나오자마자 무슨 자기들끼리 눈물 흘리고 막 콧물 흘리고 간장 붓고 난리가 나더라고요. 채팅창에. 막 무슨 뭐, 아, 루디, 테오, 크리스, 에이스, 실베스터, 아일린, 레이첼, 델로즈, 스파이크, 바네사! 막, 난리가 나는 거야. 근데 난 몰라. 나 하나도 모릅니다. 근데 놀랍게도 오픈 5일 만에 제 서버 40위, 그리고 첫 시즌은 마지막에 안 달려서 좀 아쉽게도 56위, 딱 플레만 찍었어요. 그래서 세븐나이츠 리버스 전혀 모르는 시점에서 미친듯이 달리고 있는 이 상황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세븐나이츠 모르시는 분들도 계세요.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세븐나이츠 리버스는 수집형 PVP 모바일 게임이에요. 우리가 이제 옛날 그 시절 있죠. 모바일 게임 초창기. 그때 그 방식을 그대로 가져온 게임입니다. 옛날 그 시절이라고 하면은 쫄작이라고 있어요. 쫄작. 쫄작이 뭐냐면은 삼성 쫄몹을 육성해서 둘이 합쳐가지고 4성 만들고, 또 4성 쫄몹 육성해서 둘이 합쳐서 5성 만들고, 5성 쫄몹 육성해서 또 합쳐서 6성 만들고, 뭐 그러다가 낮은 확률로 뭐 좋은 거 나오고 안 되면은 뭐 재료로 먹이고 막 그런 거 있어요. 그리고 또 장비 파밍하고 레이드 가고 길드전하고 PVP하고 뭐 그런 거 있죠. 옛날 모바일 게임 하셨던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이게 한 7, 8년 전까지 고점을 찍었던 방식이에요. 7, 8년 전까지는 이게 제일 핫했어. 1세대 모바일 게임의 상징과도 같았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유행이 바뀌더라고요. 어느 순간 길드 시스템이 사라져. 신작들에서. 길드라는 게 사라지고 PVP까지 막 사라지고 쫄작도 사라지고 어느 순간 다 하나씩 사라지는 거야. 마치 무한 경쟁의 육식 메타에서 고기를 조금씩 조금씩 덜어내다가 정신 차리고 보니까 2025년 지금 모바일 게임 극한의 채식주의 메타가 와버렸어요. 혼자서 힐링하는 게임 위주가 돼버렸다는 거죠. 전부 비건이 돼버렸어. 전 게이머의 비건화 완료돼버렸어요. 근데 물론 채식이라고 해서 맛 없다는 거 아닙니다. 이게 유저들 간의 경쟁은 사라졌지만 이 게임사들 간의 경쟁은 지금 서로 멱살 잡고 안면펀치 지금 뭐 5년째 계속하고 있는 중이죠. 그러다 보니까 살아남은 샐러드집들은 강하다는 거야. 최고의 드레싱, 최고의 야채, 여기에 뭐 탄수화물도 좀 섞어주고 가장 샐러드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 최적화 지점에 와 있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샐러드가 맛있으니까 사람들이 고기 맛이 기억이 안 나. 예전에 이 쫄작 PVP 뭐 이런 거 하는 거 기억이 안 나. 그립지도 않아 솔직히. 그래서 이제 세븐나이츠 리버스 나온다 그래서 무슨 쫄작을 공식화했다 이런 거 보고 쎄하잖아요. 솔직히 쎄했어. <laughs> 솔직히 나도 광고 받아놨는데 앞에 이제 찍으러 가보니까 무슨 쫄작의 공식화 이러고 있어가지고 아 됐다 진짜 <laughs> 라고 생각했거든요. 오픈 당일날 시작했잖아요. 간만에 고기맛 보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어 지금. 그러니까 옛날 거라고 무조건 나쁜 게 아닌 게 요즘은 오히려 찾을 수 없는, 오히려 퇴화된 게 있거든요. 뭐냐면은 난 탕수육이 굉장히 퇴화됐다고 생각해. 난 탕수육, 요즘 탕수육 각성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신화각성해야 돼. 요즘은 더 이상 기름에 바짝 튀긴 바삭바삭한 탕수육이 없어요. 다 무슨 뭐 눈꽃 탕수육, 찹쌀 탕수육, 치즈 탕수육, 로제마라 탕수육 뭐 이러고 있어. 배달도 일회용 용기에 주고 쿠폰도 안 주고 배달료 뒤지게 비싸게 받고. 그래서 오히려 내가 볼 때는 요즘 중국집은 오히려 퇴화를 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10년 동안. 근데 지금 그 옛날 탕수육을 해주는 중국집이 부활을 해버렸다. 약간 그런 느낌을 받고 있는 거죠. 세븐나이츠 리버스는 옛날 중국집이 부활한 느낌이야. 그리고 그냥 부활한 게 아니라 10년간의 이 메타 데이터를 차분히 관찰하면서 흡수할 건 흡수하고 쳐낼 건 쳐냈습니다. 즉 메타에 적응한 옛날 중국집. 배달앱으로 간편 결제, 간편 주문 가능한데 배달료는 무료고 배달 전용 가격 뻥튀기 없고 철가방에 배달해주고 탕수육은 겁나 바삭하고 그릇 내놓으면 가져가고 쿠폰도 꼬박꼬박 찍어주는 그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런 중국집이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옛날 중국집 느낌이 난다는 건지 제가 차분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세븐나이츠 리버스는 너무너무 단순해. 이 게임이 왜 재밌는지 아세요? 이 게임 왜 재밌냐고 물어보면 아무도 대답하지 못해. 나도 왜 재밌는지 모르겠다고 그냥. 어? 이 게임 왜 재밌어요? 왜 하세요? 그냥 <laughs> 몰라. 왜 재밌는지 몰라. 근데 제가 느끼는 게 있어. 내가 느낀 건 뭐냐면은 이 게임은 강해지는 게임이야. 강해지는 게 재밌어. 차분히 생각해보면은 요즘 모바일 게임들은 강해지는 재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강해지는 재미가 있긴 있는데 극도로 제한이 돼 있어. 극도로 limit가 있어. 그래서 이 게임은 근데 순도 100% 강해지는 재미로 가득 찬 게임이에요. 그게 너무 재밌는 거죠. 간만에 해보니까. 그러니까 이 게임이 어떤 식이냐면은 우선 일단 들어가잖아요. 기초 체력이라고 볼 수 있는 이 메인 스테이지 있죠? 이걸 밀어야 돼. 그럼 이걸 밀다 보면 어떤 일이 생기냐? 막혀요. 처음에는 잘 밀리다가 막혀. 막히면 어떻게 하죠? 막히면 사람이 뚫을 방법을 찾겠죠. 뚫을 방법이 뭐냐면 처음에는 이 캐릭터들의 성급 있죠. 이걸 일단 올려요. 이걸 딱 5성으로 올리잖아? 그러면 또 밀려, 스테이지가. 근데 그러다 또 막혀. 그러면 또 어떻게 해야 되냐? 성급을 또 올리려고 하겠죠? 성급을 또 올리려고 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 성장 던전이라는 걸 가야 돼. 근데 이 성장 던전을 가면은 문제가 있어요. 정확한 예시는 아닌데 예를 들어서 불 던전을 뚫으려면 물 속성 캐릭터를 넣어야 돼요. 근데 물 속성 캐릭터를 키우려면 물원소 던전을 깨야 돼요. 근데 물원소 던전을 깨려면은 흙속성 캐릭터가 필요해요. 그럼 흙속성 캐릭터를 키우려면 이 흙속성 던전을 돌아야 돼요. 근데 이 흙속성 던전을 돌려면 불원소 캐릭터가 필요해요. <laughs> 이게 마치 그 체크메이트 교통체증 짤 아세요? 모든 차가 서로 양보할 수 없는 상황, 그 체크메이트에 도달하는 상황이 있거든요. 그런 죽음의 교통체증이 와요, 성장할 때. 그러니까 사람이 고민에 빠지는 거야. 아, 이걸 어떻게 뚫어내야 되지? 이런 끊임없이 과제를 주고 끊임없이 해결하는 그 과정이 계속 반복돼. 거꾸로 말하면 하나만 뚫리는 순간 나머지가 다 뚫리는 거야. 불원소든 물원소든 땅원소든 하나만 뚫리면 나머지도 도미노로 다 뚫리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사람이 이 결과, 이게 너무 지금 답답하지만 그 결과를 기대하는 거예요. 그 결과를. 아, 이걸 뚫은다. 물원소 던전을 뚫은 나를 상상해. 막 다 뚫려가지고 막 미친 듯이 막 나가고 있어. 막 모험 스테이지도 막 다 뚫리고. 그러니까 이제 사람이 이걸 어떻게 뚫을지를 계속 고민해요. 정보를 찾고 뭐 과금할 사람은 과금하고, 그리고 진짜 실제로 뚫리잖아요. 그러면 또 이제 뭐 도파민이 막 미쳐. 그러다가 또 막혀. 이게 근데 어떤 느낌이냐면은 마치 아무것도 없는 빈 땅에 집을 지어 올린 느낌이에요. 건축 게임이나 내 집 짓기 유튜브 같은 거 보면은 처음에 맨 땅에서 초기 시설물 지어 올리고 수도 막 배관 끌어오고 전기 끌어오고 이런 거 유기적으로 연결시킬 때가 제일 재밌단 말이야. 아시죠? 인프라 구축, 그렇지. 인프라 구축할 때가 제일 재밌단 말이야. 근데 이게 초기 과정이 인프라를 구축하는 과정이야. 딱 그런 것처럼 초반에 쫄작 효율 좋은 8지역이 뚫렸을 때의 쾌감. 그냥 마치 수도관이 없던 집에 관을 끌어다 박아서 물이 콸콸콸 쏟아져 나오는 딱 그 느낌이 들어. 그러니까 이 재미를 못 느껴보는 게 진짜 아쉬운 거예요. 이 재미를 진짜 어쨌든 간에 그 인프라를 구축하면은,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인프라 구축한 게 재밌다고 그랬잖아요. 이제 막 수도도 나오고 전기도 나오고 막 다 돼. 다 되는데, 근데 이제 뭐야? 이 상황이 오죠. 이 의식주가 만족되고 나면은 인간은 남은 자원을 문화생활에 투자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세나의 꽃 PVP죠. 이게 PVP가 굉장히 좀 신박하게 만든 게 뭐냐면은 상대방이 꾸려둔 덱을 자동으로 때려요. 서로 자동으로 때리다가 투닥투닥 하다가 승자가 나오는 그런 방식인데, 세븐나이츠 리버스 같은 경우에는 25년 신작답게 좀 재밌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스킬 예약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요. 처음에 내가 첫 번째 스킬, 두 번째 스킬, 세 번째 스킬을 뭘 쓸지를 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처음에 광역 기절을 걸고 그 다음에 버프를 걸고 그 다음에 딜해야지. 아니면은 나는 버프를 먼저 걸고 쉴드를 둘러준 다음에 든든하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한 명을 녹여야지. 뭐 이런 식으로 처음 전략을 짤 수가 있어요. 그렇게 자신만의 계획을 설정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시스템이 나는 별거 아닐 줄 알았거든. 근데 이것 때문에 상황이 아주 재밌게 돌아오고 있어요. 초반에. 그러니까 지금 제일 핫한 캐릭터가 얘예요. 제이브라고. 얘가 어떤 캐릭터냐면은 지금 게임 초창기잖아. 초창기니까 다들 PVP 캐릭터를 못 만들어요. 문화생활을 못해. 그러다 보니까 PVE랑 PVP가 동시에 되는 애가 있어요. 그 중에서 가장 우월한 게 제이브입니다. 10판에 9판 얘가 나와요. 근데 얘가 핵심 스킬이 뭐냐? 광역 기절이 있어요. 내가 첫날 PVP를 들어가 보니까 전부 다 시작하자마자 광역 기절부터 걸어. 전부 다 시작하자마자 서로 광역 기절 걸어가지고 먼저 치는 새끼가 이겨. 그냥 먼저 기절 찍는 놈이 이겨. 메타가 그냥 그거야. 근데 그러면은 사람들이 이제 학습이 된단 말이야. 뭐야? 첫 턴에 광역 기절부터 거네? 야, 그러면은 에반을 내려가자. 왜냐면 에반이 있으면 파티가 기절 면역이 돼요. 방탄복이야, 방탄복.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다들 너도 나도 제이브 광역 기절을 1번 스킬 예약을 걸고 오니까 에반을 넣어. 그러니까 기절이 안 걸려. 근데 그러니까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아세요? 제이브들이 기절 예약을 안 걸어. <laughs> 에반이 많아지니까 기절 예약을 안 걸고 그냥 딜부터 해. 딜 스킬 예약을 걸어. 그니까 잠깐만, 이게 총알 막으려고 방탄복을 입고 갔는데 화염방사기를 먼저 갈기네 이제? 그러니까 또 메타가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얘를 빼버려. <laughs> 얘를 빼고 다른 매즈 거는 애를 넣어요. 아일린 같은 거. 그러니까 또 무슨 일이 일어난지 아세요? 뭐야, 에반이 없네? 다시 기절 예약 걸어. <laughs> 씨발, 이게 그냥 돌고 도는 게 <laughs> 아니 진짜 웃기다니까 이게? 아니 이게 진짜 혼돈 파괴 만 거야 지금 초창기 PVP가. 그래서 이 눈치 싸움이 진짜 재밌습니다. 이게 PVP의 매력이거든. 그래서 컴퓨터가 아닌 살아있는 사람들이랑 전략을 주고받는다. 이게 너무 재밌다는 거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실력을 쌓아서 고수들을 꺾고 점점 올라가고, 이 느낌이 마치 정통 무협의 주인공이 된 듯하다. 제가 이제 무협 좋아해서 무협 비유를 들자면은, 죄송합니다. 어차피 세나 하시는 분들 다 무협 아실 것 같아서 그냥 무협 비유 들게요. 왜? 아니 나 무협 되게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건데? 화산귀환 모르세요? 요즘 10대들 다 화산귀환 보는데? 왜 그래? 왜 갑자기 다 발작해? 나 10대라는 얘기였는데 다들. 이게 쫄작이란 시스템 있잖아요. 쫄작. 이게 뭐냐면은 굉장히 천천히, 호흡이야 호흡. 천천히 강해지는 거야. 아주 느릿느릿하게. 그래서 끊임없이 해야 돼 이거는. Like 운기조식이야. 그리고 합성작 있죠. 이것도 꾸준히 해야 돼. 합성작. 이것도 꾸준히 꾸준히 하면 이건 무공단련이야. 무공단련. 그리고 가끔 이제 기연을 얻을 때가 있어. 걔 운빨 터져가지고 내가 풀돌 세인을 만나버렸습니다. 풀초월 세인을. 그리고 이제 뭐 돈 좀 있으시다 하면은 이런 데서 영약을 좀 사다 드셔도 되시고, 그죠? 저도 비싼 영약은 못 사는데 그 아래 건 다 샀습니다. 저 영약 200만원치 사다 먹었어요. 보약보다 나 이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강해져서 이제 비무대회에 가서 각 문파의 고수들을 꺾고 천하제일인이 되는 여정 같달까? 그리고 이게 진짜 25년도 게임인 이유가 운기조식이 운기 브런치로 바뀌었습니다. 쫄작이 MZ 쫄작으로 바뀌었어요. 원래 운기조식이라는 게 되게 지루한 거거든요. 정말 불편해. 일일이 쫄들 막 다 넣어주고 육성 다 됐으면 빼고 다시 갈아주고, 핸드폰을 못 꺼. 또 핸드폰을 계속 못 꺼가지고 핸드폰 하고 싶은데 그렇다고 세나 내려놓으면은 또 쫄작 안 돌아가고 화면 잠금했다가 풀었다가 핸드폰 또 봤다가 막 불편해 그냥 아주 그냥. 근데 이제 그런 시시한 운기조식은 MZ세대가 못 받아들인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운기 브런치가 됐습니다. 자, 이제 운기조식을 자동으로 해줍니다. 에어팟을 꽂고 운기조식이 가능해요. 자동으로 400번을 돌아주고, 제 기준으로는 자동으로 쫄 교체해주고, 그리고 자동으로 스킬 써주고 딱딱 맞게, 그리고 배속해주고, 이거 딸깍 누르고, 무엇보다 가장 혁신은 게임을 꺼도 돼요. 게임을 꺼도 서버에서 알아서 돌아가요. 이게 진짜 미쳤어. 이게 체감이. 저도 예전에 쫄작 많이 해봤는데 쫄작하면 핸드폰이 그냥 봉인이에요. 그냥 핸드폰 압수야. 그냥 자발적 핸드폰 압수야. 옛날에 그 선생님들이 야 핸드폰 아침에 걷어 하면 핸드폰 다 냈잖아. 근데 핸드폰 안 낸 놈들 있어. 근데 그 놈들도 딱히 의미가 없는 게 세나 쫄작 돌리면 사실상 압수랑 똑같아요. 그냥 못 써. 봉인이야. 근데 이제는 그냥 게임을 꺼도 알아서 서버에서 돌아오고 있기 때문에 그냥 핸드폰을 해도 돼. 뭐 웹서핑하고 유튜브 보고 그러다가 3시간쯤만 지나가지고 한번 들어가서 다시 누르고. 그래서 옛날에는 그 주아임마 걸리기가 너무 좋았어요. 쫄작 교체 안 해가지고 이미 만렙인데 계속 돌리고 있었어. 아, 이 엄청난 불쾌감. 진짜 이 내장이 뒤틀리는 고통. 근데 이번에는 이 게임이 자체적으로 쫄작 시스템을 도입을 해버리면서 모든 게 자동화가 되고 서버에서 자동으로 돌려주고 이게 됐기 때문에 너무나도 게임이 편리해졌다.
그리고 제가 이제 세븐나이츠 리버스가 가장 기대되는 거, 이런 게임은 나중에 실시간 PVP가 생깁니다. 아마 그것도 개편을 해서 나올 거예요. 원작 세나보다도 개편을 해서 나올 텐데, 그게요, 실시간 PVP가 장담컨대 그걸 넘을 수 있는 도파민이 없어요. 제가 실시간 PVP 있는 게임을 막 시즌 마감 때 막 진짜 잠도 안 자고 달렸거든. 20시간씩. 그거 진짜 끊을 수가 없어. 그거 나오는 순간. 그래서 저는 지금 그날만을 보면서 달려가고 있다는 거. 단점도 있어요. 이제부터 광고는 끝났고 단점 들어가겠습니다. 내가 이거 5일 동안 하면서 가장 통렬하게 깨우친 게 있거든요. 절대로 할 거 없으면 뭐 뒤적거리지 말고 그냥 바로 끄세요. 나폴리탄 괴담이야. 만약 세븐나이츠 리버스에서 더 이상 할 게 없다면 즉시 게임을 끄고 뒤돌아 도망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당신의 통장은 삭제될 것입니다. 진짜 그게 제일 무서워. 내가 180만원 지른 가장 큰 원인이 괜히 이것저것 둘러보다가 자꾸 결제하게 돼요. 진짜 무서워. 기웃거리지 마. 이거 캐릭터 나올 때 바로 뒤집으면 팬티가 보여요.
난 어둠 속에서 공격하지.
누르자마자 뒤집어야 돼요.
난 어둠 속에서 공격하지.
그냥 보면 안 보여요.
백중이라고요.
근데
백발백중이라고요.
이렇게 주피는 그냥 보여주는데 그니까 매력이 없는 거야. 이게 진짜 십덕이지. 직접 노력해서 용기 있는 자만이 볼 수 있는 팬티, 그게 진짜 팬티인 거야. 아무한테나 보여주는 팬티는 팬티가 아니라고. 그냥 바지지.